그래서 이거 이번에 길티기어랑 콜라보한 스킨은 어디서 얻을 수 있나요? 이거인가요? 이 퀘스트 북을 사야지 아야랑 에이든을 주는데 그럼 리다이린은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거죠? 제작소인가? 여기 있구나. 음... 사백오십 토큰 모으기 쉬워요? 토큰 박스 패키지 이거구나. 하하하하. 아씨, 나 돈 많이 깨졌는데 이번에. 이 시크릿 톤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. 일단 이거 하나만 사볼까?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뭐야, 이거 한 번에 뜨는 게 되게 많구나. 와, 서른 개! 나이스! 나쁘지 않아요. 오십 개! 괜찮은데? 한 번 까가지고 백이십 개 먹었어. 나쁘지 않아. 두 번째 가차입니다. 오, 나이스! 아, 세 개? 아, 하나? 오, 나이스! 아, 좋았다, 좋았다. 방금 이백 개 먹었어. 가차에서 이백 개 먹었다고, 토큰. <laughs> 여기에서 딱 마무리하자. 아, 제발. 이번엔 가운데서부터 까봐야지. 찹, 찹. 아, 망했는데? 삼삼 뭐냐고. 삼삼삼 뭐냐고. 야! <laughs> 갑자기 운 다 어디 갔는데? 운 다 어디 갔는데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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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천장 들어가자. 한 번에 다 까, 그냥. 갖고 와이. 토큰 냈나? 리다이린 스킨 냈나? 이야, 이쁘다. 아이고, 누집 딸내미지. 아이고, 참 이쁘네, 애가. 토큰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니까. 일단 테두리랑 배경을 사. 그 다음에 이것도 사. 남은 토큰이 스물여섯 개. 둘 중에 뭐 사지? 이거 할래요? 내가 좀 더 귀여워. 이렇게 따당 끝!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풀릴 거예요. 어? 아니네? 아, 이게 필요하구나. 돈 주고 이걸 또 사라고? 내 지갑이 아프다. 열아홉 개? 열아홉 개가 하나만에 뜰까? 세 개에 다섯 개가 뜬다고 하면 한 다섯 개는 사야 되지 않을까? 다섯 개 사면은 열아홉 개는 나오겠지. 야, 이 새끼야, 저주하지 마라. 열아홉 개 안 나오면 너 밴할 거야. 삼삼삼삼 당해서 열다섯 개? 야, 이 새끼야, 너도 너도 <laughs> 너도 밴 당할 준비해라. 나 안 뜨면은. 야, 이 새끼야, 일로와. 아, 짜증나. <laughs> 짜증나. 너네 다 나가. 너네 다 나가버려. 저 이제 당분간 라면만 먹겠습니다. 리다이린 얻었으니까 리다이린 또 일게임에서 해봐야겠지?
님들 유런이 밀어주는 에이든 리다이리 나야 스쿼드 들어가자.
오! 오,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일단 내가 리다이린을 할게. 리, 야! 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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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다이린 내다! 내 거야, 내 아내야. 내놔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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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싸. 와, 짱 예쁘다. 오! 춤모션 짱 귀여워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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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나는 얘 스킨 붉은 머리라서 뭔가 이펙트들이 다 빨강빨강할 줄 알았거든? 그건 또 아니라서.
와, 리다이린 딜 왜 이러냐? 뭐지, 무슨 딜이에요? 왜 이렇게 쎄? 얘? 너무 게임이 많이 달라져가지고 그 시절이랑 지금이랑 리다이린 플레이가 좀 많이 달라졌음.
생명의 나무가 살아났어.
아!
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.
망게임. 소방서로 가자. 아니, 일로 갈래? 재밌겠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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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<laughs> 어, 이상하다. 분명 리다이린 되게 세던데. 내가 아비게일로 리다이린 만나니까 내 머리 쪼개지던데. 이상하다. 어? 못 들어가겠는데? 어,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!
공격을 조심. 걸로 가고.
<laughs> 승부다! 승부다! <laughs> 야, 야, 이 새끼야!
공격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야! 야! 저, 저 근데 나 이거 안 써. 나 안 써, 근데. <laughs> 에?
어서 가.
이번엔 길 안 잃어버리게 조심하라고.
에?
그늘에서 잠깐 낮잠이나 자.
슛! 중요할 때 한 번.
움직이지.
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너 애 하나 어디 갔냐? 첩, 첩, 첩. 암냠냠냠.
공격 중입니다.
어? 어, 저런.
하고 싶어. 유후후. 지게 갈기게.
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.
아? 무슨 미션이 들어왔는데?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차원의 틈에 들어가서
미션 고마워요. 좋아. 기깔나게 궁극기 대사를 외칠 타이밍이군. 로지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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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맞냐? 그거 맞냐? 어디 갔어? 좋아, 맞고라야.
오메가를 발견.
이번 균열에선 꼭 대사를 외치겠어.
획득하려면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해.
맞고라가 아닌가? 안 들어간대? 슛!
기대 이상의 결과인걸. 전에 특별한 보상을 가도록 해.
내꺼. <laughs> 와, 맛있다. 자. <laughs> 아이고.
그러고 보니
아, 나 눈 돌아간다. 아야, 아야.
어디가?
씨씨티비 멍청하네.
절망적이고. 그나마 여기가 할만한데? 왜? 나 정면 한타 안 좋아. 근데 님들아. 나 정면 한타 별론데?
안녕.
모닥불에서 음식을 만들어봐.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.
일로와! 가는 일로와!
왠지 기분이 더 좋아지는.
일로와!
가장 효율적인 사냥 조준.
오, 깜짝이야! 오! 리시어 드라이버! 리다이린 스킨 증복 잘했다.